와, 결승전 미쳤다. 아, 둘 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느낌으로 매력이 있어요, 확실히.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십 대 남자가 뽑아보는 남자 아이돌 월드컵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사실 남자 아이돌은 저는 방탄이랑 엄청 유명한 몇몇 그룹들만 좀 알고 어, 거의 문외한이라서 아마 처음 보는 그룹이랑 얼굴들이 많을 거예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딱 봤을 때, 아, 이 친구가 조금 더 매력 있는 것 같다 정도를 기준으로 선택을 해볼까 합니다. 이게 절대 개인적인 감정이나 그런 건 없으니까 예, 부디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아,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더 객관적일 수도 있어요. 모르는 얼굴이면 팬심이나 이런 거 일도 없이 그냥 순수하게 외적인 모습으로만 선택할 수 있는 거잖아요. 같은 남자니까 사심도 전혀 없고. <laughs> 어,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여기 보여지는 사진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아, 물론 다 잘 나온 사진들로 했겠지만 이게 사람이란 게 이게 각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느껴지는 이미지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어, 그냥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삼십이 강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어, 웨이비, 웨이비라고 하나요? 웨이브의 텐이란 친구네요. 거기에 엔플라잉, 유회승. 엔플라잉은 들어본 그룹 같아요. 어, 들어는 봤어요, 이름은. 자, 이 둘 중에, 아, 왜 혓바닥을 이러고 계셔? 어, 그냥 딱 봤을 때 첫인상으로만, 음, 음, 저는 요 친구로 하겠습니다. 그냥 진짜 개인적인 거예요. 감정 아무것도 없어요. 예, 사진을 탓하세요. 자, 다음은, 예, 조승연. 예, 죄송합니다. 누군지는 모르겠고요. 어, 여기 또 엔플라잉이 또 나왔네요. 이승협, 이 친구, 어, 뭔가 각도는 비슷한 사진인데, 요, 음, 네. 오른쪽 이승협 씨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어, 엔시티 일이칠, 어, 유타, 일본 분이신가요? 엔시티가 이게 서브 그룹이 굉장히 많은 걸로, 멤버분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 일본 분이신 것 같아요. 거기에 템페스트 이융? 어, 이름도 그렇고 그룹 이름도 그렇고, 아, 죄송합니다. 난생 처음 들어봤습니다. 음, 안경을 끼셨네요. 음, 이 귀가 더 크시고, 이거 외모를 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딱 봤을 때 이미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저는 이 둘 중에는, 어, 유타 이분을 선택하겠습니다.
후, 어, 더보이즈. 더보이즈가 그 요새 좀 유명한 친구들 아닌가요? 어, 더보이즈 상현이라는 친구고, 드리핀 황윤성. 아, 드리핀이라는 그룹도 있어요. 아, 요새 진짜 아이돌들이 막 넘쳐나니까. 와, 죄송합니다. 일단, 일단 죄송합니다 받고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이 둘 중에는 그래도 요분의 뭔가 눈망, 눈망울이라 해야 되나? 이 깊은 눈이 조금 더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네. 후. 더보이즈, 어, 더보이즈도 나와요. 영훈이란 친구고, 트레저 아사히. 아사히? 아, 이분도 일본 분이신가 보다. 근데 이 둘만 딱 봤을 때 저는 이쪽 영훈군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아, 잘생긴 남자애들 많다. 판타지 보이즈라는 것도 있네요. 히카루. 어, 요, 요 분도 일본 분이신 것 같네. 그 다음에 엔팀 조. 잠깐만, 엔팀이 팀 이름인 거죠? 엔팀의 조. 조도 아니고 조, 요, 요, 조. 아, 어, 둘 다 처음 보는 사람인데 뭔가 이건 이 오른쪽은 조금 더 뭔가 청순한 느낌이에요. 그쵸? 어, 약간 일본 그런, 어, 청소년 드라마에 나올 법한 그런 비주얼이 약간 뽀샤시해 보이고, 어, 그런 걸 일단 그걸 배제하고 저는 그냥 왼쪽 요 히카루란 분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앰퍼샌드 원 나캠든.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앰퍼샌드 원 이거는 무슨 뜻인가요? 이름이? 앰퍼샌드 원. 어, 네. <laughs> 이름도 나캠든. 나시인가요? 성이? 캠든 나. 아, 여기는 뭐 그냥 단순한 손동표. 이분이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인 것 같아요. 좀 어려, 어려 보이는, 좀 청순미까지는 아니고 약간 유아미가 좀 보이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저는 이 둘 중에서는 이 나캠든 씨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어, 이름도 왜 이렇게 어려워? 어, 아는 사람 나왔다. <laughs> 인피니트 성규와 판타지 보이즈의 소울. 오, 굉장히 느낌이 소울이 있어요. 그쵸? 이름 따라서. 음, 되게 눈썹이 되게 진하시다. 오, 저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더 친근하다고 해야 되나? 더 오랫동안 봐와서 눈에 더 익숙해서 그런지, 아, 저는 여기서는 성규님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어, 또 엔시티가 나왔네. 이거는 엔시티 드림의 제노라는 친구가 왔, 나왔고, 여기 또 드리핀이 나왔네요. 드리핀의 김동윤. 와, 이건 뭐 어떻게 선택을 해야 돼? 어, 이분이 더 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근육이 빡 올라왔어요. 여기 이두. 이, 이거는 목걸이를 이런 걸 초커를 어, 굉장히 두꺼운 걸 하셨네요. 저는 목이 짧아서 저런 거는 어우, 숨 막혀서 못합니다. 아, 인상은 이 제노님 이분이 더 강하신 것 같아요. 딱 쳐다보는 게. 어, 남자가 봐도 뭔가 시선을 확 끌어낸 두, 이거 요, 요 사진으로만 봤을 때입니다. 예, 전 제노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비티, 어, 들어, 아, 아, 그래비티 아니라 크래비티구나. 죄송합니다. 크래비티 구정모 군과 에이티즈 민기. 에이티즈도 들어는 본 것 같아요. 이름은. 어, 굉장히 강렬한 빨간 머리, 빨간 머리, 빨간 옷, 빨간 빨대. 어, 굉장히 빨갛네요. 여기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분은 뭔가 좀 팬분이 찍은 사진 같아요. 그쵸? 어, 대포로 찍은 뭐 그런 사진 같은데 보자. 아, 근데 느낌이 다 다르다. 음, 이분은 되게 뭐 우수에 찬 약간 그런 사연이 있는 듯한 얼굴이지 않아요? 여기는 그냥 진짜 뭐랄까 흔히 생각하는 교회 오빠 약간 이런 느낌? 음. 아, 어렵네. 근데 저는 아, 이 구정모 이 친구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아, 어렵다. 진짜 욕 먹겠는데. 자, 엔시티 일이칠의 자니라는 분이 나왔어요. 자니. 어, 해외 분이신가 봐요. 자니. 그리고 강다니엘. 강다니엘은 알죠. 어, 강다니엘 정도는 알죠, 저도. 그쵸. 음, 아, 이 무쌍 눈이 강다니엘 이 친구가 굉장히 매력 있어요. 그리고 옷도 전 스트라이프보다 이런 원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laughs> 별거 없어요. 그냥 그래서 선택하는 거예요. 음, 김우석. 아, 여기 원오원 거기 출연했던 친구인가 봐요. 거기에 드, 드리핀이 굉장히 많이 랜덤 픽으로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누군지는 전혀 모르시는 분들인데, 어, 이름은 주창욱. 어, 굉장히 한국적인 이름이 나왔어요. 가명, 예명 이런 걸 안 쓰시나 봐요. 본인 본명으로. 어, 요거는 제가 리스펙 하겠습니다. 아, 틴트를 다 많이 바르셨네. 저는 여기서는 왼쪽 김우석 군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진짜 별 의미 없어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냥 의미 없이 딱 봤을 때 그냥 제, 제가 주관적으로 봤을 때 에, 느끼는 대로 그냥 선택을 하는 겁니다. 어, 비투비, 어, 비투비는 알죠? 비투비는 이 점 오 세대인가요? 이 세대? 어. 비투비 좋은 노래 많습니다. 베리베리 계현. 음? 베리베리란 이름도 처음 들어보고, 어, 이름은 계현도 굉장히 발음이 어려운 이름을 갖고 계시네요. 어, 근데 손에는 유강민이라고 써있네. 유강민이 본명이고 계현을 예명으로 쓰시나? 아무튼 어, 왜 이렇게 근데 좀 사람이 삐뚤어 보일까요? 그러니까 이게 욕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사진에서 딱 느껴지는 감정은 되게 그냥, 어, 말 안 들을 것 같아. 여기는 그냥 선하게 쳐다봐주고 있잖아요. 일단 비투비로 해보겠습니다. 아니, 욕하진 마세요. 진짜 매번 말씀드리지만. 어, 베리베리가 또 나왔네. 베리베리의 호영, 호영이라는 친구랑 세븐틴의 호시. 세븐틴은, 세븐틴은 알죠. 세븐틴은 모르면 안 되죠. 세븐틴 좋은 노래 꽤 있으니까. 음. 죄송합니다. 베리베리 누군지는 진짜 모르겠어요. 그, 아, 근데 두 분이 뭔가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헤어스타일이나 메이크업이나 이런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비슷한 짤로 이렇게 붙었네요. 음, 세 개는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음, 죄송합니다. 일단 그냥 더 친근하고 아는 분 선택을 할게요. 어쩔 수가 없네, 이런 거는. 아, 크래비티가 또 나왔습니다. 아까도 얼굴에 이렇게 하트 같은 걸 붙이고 계셨는데, 어, 김태영 군이고 제로베이스원의 김태래. 어, 김태 두 분이 형제인가 봐요. 김태영, 김태래. 되게 굉장히 특이한 본명을 갖고 계시네요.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는 오른쪽 김태래 군을 선택하겠습니다. 오, 골든차일드 이장준님하고 에이비식스라고 읽으면 되나요? 에이비식스 전웅. 와, 이름 되게 강렬하다. 전웅. 음, 왼쪽이 조금 더 뭔가 스타일이 더 제 스타일에 맞는 것 같아요. 이 까만색, 저는 그러니까 전 블랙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느낌 있네요, 이쪽이. 저는 그냥 왼쪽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어, 벌써 십육 강 다 골랐군요. 자, 어려워지네. 제로베이스원의 김태래 씨와 더보이즈의 영훈님. 음, 어, 근데 이게 <laughs> 잘생긴 남자들을 쳐다보고 있으니까 에이, 기분이 묘한데. 그러니까 저는 스트레이트합니다. 저는 예, 뭐 그분들은 존중을 하지만 저는 여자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남, 잘생긴 남자들을 이렇게 오랫동안 바라보고 있던 적이 <laughs> 어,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은데, 어쨌든 아, 아니, 그러니까 뭔가 이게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긴 있네요. 이게 아, 역시 잘생기고 봐야 돼. 아, 어떡하지? 이거 다시 태어날 수도 없고. 어쨌든 요 둘의 느낌에서는 저는 영훈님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야기하지만 그냥 별 뜻 없어요. 그냥 제가 딱 느꼈을 때 어, 이 스타일이 좀 더 저한테 맞다라는 걸로 기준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자, 엔플라잉 이승협님과 엔시티 드림의 제노님, 요 두 분 사이에서는 제노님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어, 호시와 나캠든. 음, 아, 뭔가 각각의 매력이 다 있어서 어, 여기서는 그냥 호시로 하겠습니다. 아는 분 선택할 수밖에 없네. 드리핀 황윤성님하고 비투비 이민혁. 요거는 쉽게 갈게요. 저 요거는 이민혁 씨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제 기준엔. 우와, 이거 어렵다. 우와, 어렵다. 유타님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올라오신 걸로 만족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이장준 이 친구 굉장히 굉장히 굉장한데요. 어, 뭔가 느낌 있어. 좋아. 흠. 자, 성균님과 텐. 성균님도 여기까지 올라오셨으면 많이 올라오셨어요. 자, 텐으로 선택하겠습니다. 뭔가 배우 느낌이 있어요. 그쵸? 어. <clears throat> 자, 김우석님하고 히카루님. 음, 와, 씨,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냐 이걸 진짜. 음, 네, 일단 여기선 저는 그냥 히카루님으로 선택해서 이 눈빛이 저는 조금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자, 강다니엘과 구정모. 하, 뭔가 이 매치업도 조금 그러니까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뭐 비슷하게 생겼다는 게 아니라 풍겨지는 그런 느낌, 이미지가 비슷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강다니엘님으로 하겠습니다. 매력 있어. 어? 오호. 민영님 죄송합니다. 많이 올라오셨습니다. 아, 이영훈, 영훈, 영훈 이 친구 굉장히 매력있게 생겼네. 그러니까 남자가 봐도 오, 이게 눈길이 가는 것 같아. 이렇게 실제로 길 가다가 만났을 때 보면은 이제 한번 이렇게 뒤돌아서 쳐다보게 되는 약간 그런 외모? 또 실제로 보면 또 어, 어? 얼굴 얼마나 작을 거야. 주먹만한데 거기 눈, 코, 입 다 들어있고. 하, 지금 제 책상 여기 옆에 거울 있거든요. 최대한 그쪽을 안 쳐다보고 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자괴감이 들고 있어요, 지금. 어쨌든 여기서는 영훈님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다니엘과 호시. 호시야, 미안합니다. 강다니엘을 이 조금 더, 어, 그러니까 의상 차이예요. 저 정장 입은 거 좋아하기 때문에 정장에 이렇게 포인트 준 거 좋고, 어, 옆에 쳐다보는 있는 요 턱선이 조금 더 마음에 들어서 강다니엘 선택하겠습니다. 음, 히카루와 텐. 거듭 말씀드리지만 난생 처음 들어보는 그룹들이고 처음 뵙는 분들이에요. 아, 이 둘 중에서는 텐이 뭔가 조금 더, 어, 여기 목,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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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자들 좋아하겠죠. 그쵸? 여기 턱선도 그렇고. 예, 텐님으로 일단 선택하겠습니다. 와, 제노님 머리 박고 사죄드립니다. 뭐, 아, 나 여기 꽂혔나봐, 이 친구한테. 이장준, 요분, 요분 굉장히 남자가 봐도 매력 있는 얼굴이에요. 아, 그러니까 제노님이 매력이 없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아, 그냥 조금 더 이쪽에 눈길이 가지네요. 벗고 있어서 그런가? 벗은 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아이씨, 잘생겼는데 씨, 몸까지 좋으면 그거는 사람 되게 공평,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진짜? 인생 왜 그래 진짜. 아이, 어쨌든 이장준님 선택하겠습니다. 음, 와, 어렵다. 아, 미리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이장준으로 하겠습니다. 아, 아까부터 계속 눈에 눈이, 눈길이 가요. 음, 아, 이분 정면 사진을 한번 보고 싶긴 한데, 근데 더보이즈 영훈 이분, 어, 잘생기긴 진짜 잘생겼다. 근데 진짜 잘생겨야 아이돌 하고 그런가 봐요. 그쵸? 옛날 팔, 구십 년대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laughs> 미안합니다. 옛날 얘기해서. 자, 영훈님 선택하겠습니다. 와, 결승전 미쳤다. 어, 둘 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느낌으로 매력이 있어요, 확실히. 아, 여기는 뭔가 왼쪽 영훈님은 모성애를 약간 불러, 불러일으키는 그런 느낌이고, 아, 생각해봐요. 저런, 저런 눈으로 어? 딱 올려서 쳐다보고 있는데 남자인 내가 봐도 우쭈쭈 이렇게 해주고 싶다 정말. 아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 여자 좋아합니다. 어쨌든 자, 어, 영훈님도 잘생겼고, 이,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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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사진이 이렇게 잘 나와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딱 요 느낌 있죠. 딱 옆에 쓱 쳐다보면서 무심한 듯 쳐다보면서 날리는 이 입꼬리 살짝 올라간 저 미소. 와, 그러니까 같은 남자가 보면 굉장히 기분 나쁘고 재수없거든요. 잘생긴 게 저렇게, 어? 저런 눈빛까지 보내고 저런 표정을 지어? 감히? 라는 느낌인데, 하, 어쩌겠습니까? 인생은 원래 그렇게 불공평한 겁니다. 아예 여러분들, 아니, 그러니까, 아, 그래요. 저 같은 놈도 살고 있는데, 어, 이게 <laughs> 뭔가 하면서 용기를 얻는 느낌이 아니라 점점 더 자괴감에 빠지는 그런 월드컵이네. 어쨌든 자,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더보이즈 영훈과 골든차일드 이장준 이렇게 결승에 올라왔습니다. 어렵네요. 어려워요. 뭔가 왼쪽은 약간 더 소년미가 있고 이장준님은 좀 더 남자다, 그러니까 조금 더 성숙미? 소년미와 성숙미? 약간 이렇게 보여지네요. 아, 네, 정했습니다. 전 이장준으로 하겠습니다. 아, 일단 떨어진 다른 분들 팬분들께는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냥 제 취향이에요. 딱 봤을 때, 이 사진으로만 봤을 때 절대 개인 감정 없고, 어, 그냥 남자가 남자 평가하는 거예요. 팬심 없어요. 사심 없고. 근데 아, 근데 마지막 결승전은 진짜 어렵긴 했다. 아, 이게 뭔 느낌인지는 알겠어요. 여자분들이 이 잘생긴 남자 아이돌을 좋아하는 이유가 확실히 눈호강이 되네요. 그쵸? 어. 아, 큰일 났다. 지금 이거 밤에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나 이따 꿈에 이 친구들 나오면 어떡하냐?
<laughs> 아무튼 제 취향은 변하지 않을 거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굉장한 자괴감에 빠지는 하루였습니다. 아, 당분간 거울 볼 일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남자 아이돌 월드컵 한번 해봤고요. 우승은 축하드립니다. 골든차일드 이장준님께서 우승을 하셨습니다. 랭킹을 한번 살짝 봐볼까요? 이건 뭐 당연히 팬덤이 큰 쪽이 어, 유리하긴 할 텐데 역시 엔시티 분들 어, 유명. 아, 차은우. 솔직히 차은우 나왔으면 빼도 박도 안 하고 그냥 바로 결승행입니다. 네, 신은 진짜 신이 없다는 거는 차은우가 있음으로써 증명할 수 있습니다. 다 줬잖아. 어? 그럼 안 되지. 이 세상에 신은 없습니다, 여러분. 아, 갑자기 또 우울해지네. 어쨌든 어, 티엑스티, 라이즈, 어, 더보이즈, 그래 뭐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모르는 이름, 모르는 저기도 있고, 어, 보넥도, 아, 아, 보이넥스트도어구나. 아, 이렇게 줄여서도 말하는군요. 어, 하나 배워갑니다. 세븐틴. 그래요. 아무튼 오늘 결승에서는 그 골든차일드 그분이 우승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아, 눈호강하고 갑니다. 삼십 대 남자 아재가 하는 남자 아이돌 월드컵 진행해봤고요. 욕하진 마세요. 아셨죠? 그냥 재미로 한 겁니다. 후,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음. 음, 그냥 남자가 뽑은 거잖아. 이해해주세요. 네. 그럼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안녕!